499번부터 506번까지 총 8명의 확진이 있었습니다. 전주 6명, 군산 1명, 완주군 1명입니다. 전주가 새소망교회 관련해서 격리 중 및 해제 전 검사에서 각 1명씩 2명이 확진이 있었고요. 전라남도 확진자하고의 접촉자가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이 1명 있었습니다. 그리고 미용실 운영하고 또 김장 모임으로 해서 여기에서 또 3명의 확진자가 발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누계는 6명이 됩니다. 또 군산시에서 아직 감염 경로를 확인 중인 한 분이 확진이 됐고요. 완주군에서 현대자동차 관련해서 한 명이 확진이 됐습니다. 현대자동차는 누계가 24명이 되겠습니다.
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을 제외하면 비교적 많은 환자가 우리 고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방역당국의 노력만으로는 유행을 막을 수 없습니다. 이제는 우리 도민 스스로 나와 가족, 공동체를 지키는 데 직접 나서서 참여해야 합니다. 우리 모두를 위해 청정 전북을 위한 연말 3대 약속을 발표하고 철저히 지키는 노력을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약속, 아름다운 취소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연말연시 모임은 모두 취소하겠습니다.
두 번째 약속, 가정과 직장에서 따뜻한 거리두기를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불필요한 출장은 과감히 줄이고 서로에게 폐가 될 수 있는 타 지역 방문은 자제하겠습니다. 부득이한 접촉이 있었다면 가족과 동료들을 위한 따뜻한 거리두기를 최소 3일간 실천하겠습니다.
세 번째 약속, 마스크의 생활화를 확고히 해나가도록 더욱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마스크를 언제든 반드시 착용하고 손 씻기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이행하겠습니다. 우리 22개 단체부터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실천해 나가겠습니다.